홍보하기 위한 홍보요정 효짱입니다. 저도 얘기에 껴도 될까요?
혹시 지스타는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연습 우리는 이런 거 없어요.
잠깐만, 아무랑 그냥 문화상품권 드리겠습니다.
나 이러다가 진짜 상처 입을 것 같아. 아.
아, 여기 또 뜨거운 데로 나오니까 아주 좋기는 좋구만.
근데 저희는 뭐 일단 인터뷰할 분을 또 섭외를 해야죠.
솔직히 얘기하면은 이제 시간이 벌써 점심시간 지나가지고
네. 네. 점심때인데 혹시 식사하셨어요?
밥 못 먹었죠, 아직.
그쵸?
우리 계속 같이 있었으니까.
<laughs> 네, 바보 같은 질문을 했네요.
아, 전반적으로 아까 그 인터뷰할 때도 질문들이 좀 약간 바보 같아. <laughs>
11월 17일부터 혹시 뭐 하시나요? 어?
아니, 지금 가고 있어요.
어? 지금 저분들이 계속 쳐다보는데? 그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좀 하실래요?
뭐야? 무슨 뭐 자석처럼 사람들을 빨아들이고 있어, 지금.
안녕하세요. 적극적이야. 안녕하세요.
아니, 뭐 아는 사람이야? 아는 사람이야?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아니, 지나가시는데 손을 막 흔드시더라고요.
아, 네.
네.
그냥 밥 먹으러 가는 길에 재밌어 보여가지고.
네.
<laughs> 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22살 남주현이라고 합니다.
오.
남주현님.
네.
저희는 뭐냐면은 지스타 공식 홍보 방송이에요.
네.
지스타 혹시 아세요?
아, 네, 들어봤던 것 같아요.
오.
네.
오, 이제 돌아다니면서 시민분들 지스타 혹시 아시는지, 그리고 시민분이랑 게임 한 판 뛰고 문화상품권도 드립니다.
네. 네. 어우. 진짜요?
네.
아우, 네.
관심 있으십니까?
네, 너무 관심 있어요. <laughs> 아, 관종이라.
기본적으로 관종이네.
<laughs>
혹시 평소 때 게임을 많이 즐기시는 편인가요?
쉬는 시간에 주로 게임하는 편인 것 같아요.
오.
쉬는 시간에
네.
뭐 많이 하세요?
주로 검은 사막이라는 game 하고,
오.
검사 모바일?
네, 네.
오.
컴퓨터로는 주로 리그 오브 레전드나 배틀그라운드.
그래서 님 티어는?
아, 최근에 골드 승급.
아, 이제 슬슬 사람 형태가 갖춰질 즈음 같은 느낌이고, 저희가 요즘에 최신식 게임기를 저희가 이제 준비를 했어요.
네. 아, 맞. 씨. 네.
아, 요 게임기거든요.
네.
최신식이죠?
둘 중에 한 명이랑만 게임해야 되거든요.
네.
어떤 분하고 게임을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저는 예, 예. 네, 선생님과.
효진 아나운서.
네, 네.
뭐 이유가 있을까요?
아, 뭔가 더 게임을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제가 뭐 승률이 나쁘지 않아요.
승률이 좋아.
만만치 않거든요.
저도 좀 승률이 나쁘지 않습니다.
골드가 그러면 안 되는 거야.
네, 죄송합니다.
티어.
죄송합니다. 네.
이거는 위에 떨어뜨려서 이런 거 없애버리는 거예요, 적들을.
아, 저는 그럼 싸우는 걸로. 네.
오, 야, 서로 크로스 카운트. 밀리시는데? 밀리는데요?
어!
밀리는데요?
간다, 간다, 간다!
골드! 골드! 아셨죠? 이제 본인의 게임 실력.
골따기, 골따기!
자, 이게 날이면 날마다 오는 지스타가 아닙니다. 게임 한번 하시겠어요?
<laughs> 왜 쳐다만 보세요?
일단 넘어가서 저기서 해볼까?
예.
아, 이거 밥값 하기가 쉽지가 않구만.
와. 와, 붕어빵의 계절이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혹시 붕어빵 좋아하시나요? 저도 붕어빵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지금 방송 중이라서 먹을 수가 없어요. <laughs> 방송 끝나고 집 가는 길에 붕어빵을 사 먹을 예정입니다. 어머, 계란빵도 있어요, 여러분들.
빵을 엄청 좋아하네.
네. 진짜 맛있겠다. 한 봉지 7개인데 2,000원이에요.
야, 아, 너무 사 먹고 싶다.
1,000원 있으세요? 1,000원짜리 있으신 분? 문화상품권 되나요?
자금 유용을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이야.
<laughs> 예. 안녕하세요. 네, 붕어빵 3,000원치도 돼요?
아니, 지금 일하고 빨리 집에 가야 되는데, 하, 저렇게 여유를 부릴 땐가 지금? 하하, 나 참거.
감사합니다. 하나 드시겠어요?
좋아요. 그러면 마스크를 안 벗고 먹으면 되지. 들어갑니다. <laughs> 아, 뜨거.
11월 17일부터 혹시 뭐 하시나요? 아, 우리 또 인터뷰를 해야 돼요.
이제 한 명 남았나?
네, 이제 한 팀만 하고 퇴근할까요? 빨리 우리가 퇴근시켜 드려야죠.
내가 지스타를 정말 사랑하고 거의 매해 가고 있지만
퇴근할까요?
<laughs> 캐릭터.
어디, 어디? 아,
캐릭터, 핑크 캐릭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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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근무 도중에 해도 되나? 좀 조심스러운데? 내가 한번 물어볼게요.
적극적이야. 좋아. 아주 그냥.
혹시 지스타 아세요? 지스타?
네?
게임 박람회 지스타.
알아요.
아세요?
네.
Yes. 모르세요?
지스타 게임 박람회 몰라?
와, 아, 그러면 한 30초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아시죠?
30초, 30초.
아시죠? 저 지금 다 일중인데?
딱 30초. 고고! 30초.
<laughs> 저장님 저 말하고 와도 돼요?
30초만 하고 올게요. 좀 빌려주세요. 네.
오, 섭외 왔어. <laughs> 진짜 대단하다. 와, 나 존경스러워. 와.
점장님께 빌려왔어요.
대여 되셨어요?
네, 대여됐어요. 네, 일로.
본인 소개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23살 서울 사는 정일영이라고 합니다.
오.
정일영님.
네, 맞아요.
제가 왜 데리고 왔냐면 지스타를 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아니, 거기다가 사실은 이제 어디시냐면 이제 오락실 출신이시기 때문에 우리랑 딱 어울려.
오. 그리고 짱오락실, 효짱! 짱오락실!
와!
너무 찰떡궁합이다.
대박 사건. 그러니까 한국인들이 게임을 잘하는 선수들이 많단 말이야.
네.
e스포츠를 보면 특이하게 한국인들이 잘해요.
네.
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게임의 근본이 스타크래프트라 생각을 하거든요.
오, 뭐야?
이제 아버지도 이제 스타크래프트를 하셔서 아직까지도 하세요.
진짜요?
네, 그래서 이제 네.
아버지가 스타를 하신 세대인가요?
네, 스타를 하셨어요. 네, 그래서 아버지, 이모, 삼촌 전부 다 해서 명절 때 되면 이제 스타크래프트 같이 하고 싶어요,
와. 우와, 뭐야? 게임 집안이네.
그러면 뭐
저는.
와우.
이모가 야, 헌터 셋이 그러면은 삼촌이 아, 거기다 시즈 박아야지, 이런 얘기가 오가는 지금 그런 가족이라는 거예요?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네, 전 그랬던 것 같아요.
오.
네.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와,
그래서
너무 좋다.
아버지가 종족이 어떻게?
너무 좋다.
아버지가 종족이 어떻게? 아버지 종족, 아버지가 다 인간, 아, 토스
프로토스 많이 하세요.
아,
그래서
하시는구나.
프로토스.
요즘도 하시긴 하는데 요즘 이제 나이가 드셔서 이제 손가락이 안 돼서 아빠가 요즘에 이제 안 하시는 잘.
아.
지스타 혹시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
가본 적은 없고, 그러니까 영상을 많이 보긴 했었는데.
오. 그러면 저희가 또 11월 17일부터 21일까지 부산에서 또 열리거든요.
아, 그게
네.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해요.
열리는구나. 네.
처음 아셨죠?
네. 코로나 때문에 안 하는 줄 알고.
저희 또 코로나 때문에 그쵸.
네.
안 했는데 다시 열립니다. 온라인으로 보실 거죠? 못 오면. 그 17일 날 웬만하면 점장님한테 좀 빼달라 해요.
네. 그만 빌려, 그만 빌려, 좀.
꼭 볼게요. 쉬는 날에.
오케이.
영상 편집하고 있는 김현기라고 합니다.
오!
혹시 어느 쪽 영상을?
금융 유튜브 이런 거.
오, 금융 유튜브.
어려운 거 한다.
자, 근데 경제하고 금융 얘기가 나오잖아요. <laughs> 아, 이게 또, 아니, 저희가 잘 몰라가지고.
네, 아니 상관없어요. 네.
너는 누구니?
You Aiden?
You 에이든. 에이든. 아. 왜 한국 사람들은 게임을 잘할까요? 모르겠어요? 게임 좀 많이 하나요?
게임은 많이 하죠.
오, 많이 하죠. 얘기를 오늘 또 그님티.
아, 그래서 님 티어가
아, 전문가요. 그님티.
죄송합니다. 골드입니다.
아, 골드 정도면 뭐.
아, 그러면은 자세 좀 똑바로. 골드가 지금 거만하. 평소 때 무슨 게임 많이 하세요?
리그 오브 레전드.
아, 오늘 롤하는 사람 많이 만났거든요.
어?
티어가?
저 플래티넘.
뭐야?
저 플래티넘.
어? 뭐야? 게임 꾼이네.
아, 꾼이라는 표현보다는 게임 매니아라는 표현이.
아, 매니아.
야, 이렇게 결국에는 제작진이 상상마당까지 끌고 왔어.
와. 결국은 여기 오게 만드는 그런 작전이었어요.
그런 거 같습니다.
근데 저희가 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촬영을 해야 돼요.
응. 네. 나 못 들었는데?
들었어요?
응.
이제부터 들으면 돼요. 가위바위보! 자, 지는 사람이 다음 촬영을 가시면 됩니다. 어떡하지? 효진이가 갈 수도 없고 정말 아쉽다.
2021년 지스타의 찐이 나타났다. 그라비티가 다양한 라인업으로 서울 핫플레이스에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2022년 20주년을 맞이하는 PC MMORPG 라그나로크 온라인, 라그나로크의 새로운 도전, 모바일 MMORPG 라그나로크 V 부활, 크로스 플랫폼으로 즐기는 횡스크롤 MMORPG 라그나로크 비긴즈.
업그레이드 되어 돌아온 모바일 SRPG 프로젝트 T.
시네마틱 뉴트로 모바일 RPG 라그나로크 더 로스트 메모리즈.
12종의 화려한 라인업으로 무장한 그라비티.
그리고 온 한해 마지막을 장식할 짜릿한 재미를 지스타에서 선사할 예정이니 2021년 지스타 그래비티의 부스에 오셔서 직접 확인해보세요.
확인해보세요.